네, 반갑습니다. 아빠들의 드림카를 찾아드리겠습니다. 아빠의 드림카의 손현우 팀장입니다. 오늘 준비한 드림카는요, 정말 이 차량 내놓으면 바로바로 판매가 되고요. 그만큼 인기가 많습니다. 그 인기 많은 비결 중에 하나인 거는 전 세계적으로 정말 내구성과 이 잔고장 없는 거는 정말 최고라고 불리는 차량입니다. 바로 제 뒤에 있는 인피니티의 M37 차량으로 한번 준비까지 해봤습니다. 일단 이 차량요, 가장 중요한 오늘 아빠의 드림카에서 판매하고 있는 금액은요, 880만원, 880만원에 1000만원도 안 되는 금액에 명품 프리미엄 인피니티 M37 차량 판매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 차량 제가 스펙 설명 간단하게 설명 도와드리면요, 2012년형 모델이고요. 주행거리 16만 킬로 주행된 중고차 성능 기록 보상 조수석 앞도어 뒷도어만 단순 교환이 있는 무사고 차량입니다. 자, 지금부터 이 M37 차량 이 손 팀장과 함께 외관 컨디션부터 살펴보도록 할게요. 일단 전면부 쪽 보시면요, 정말 대형 세단에 정말 가장 적합한 바디, 바로 블랙 바디로 출고가 되어 있습니다. 한눈에 봐도 인피니티 차량 같은 경우에는요, 너무나도 고급스러운 풍채에 거기에 또 전방 쪽에 보시면은 전방 감지 센서 옵션, 그리고 헤드램프 주위에서 보시면요, 백화현상 하나도 없는 컨디션까지 유지되고 있습니다. 정말 말끔한 전면부의 모습 보여주셨고요. 이어서 이제 조수석 쪽 측면부 쪽 보도록 할게요. 네, 가장 먼저 휠 컨디션, 네, 100점 만점에 95점, 약간의 가장자리 두 군데 정도 생활 스크래치가 있습니다. 그리고 앞바퀴 트레드 같은 경우에는 절반 이상 남아 있고요. 이어서 휀다부터 지금 도어, 휀다부터 사이드미러, 도어 쪽까지 쭉 보고 있는데 정말 금액 대비 키로수 대비 관리 너무나도 잘해주신 것 같아요. 정말 삐까번쩍합니다. 이어서 뒷바퀴 휠 컨디션 보시면요, 이쪽도 지금 100점 만점에 99점 정도, 약간의 한 군데 정도 생활 스크래치가 들어가 있고요. 지금 뒷바퀴 트레드 역시 절반 이상 남아있기 때문에 2022년에는 타이어 교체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한 해 동안 편하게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어서 이제 후면부 쪽 보도록 하겠습니다. 후면부도 정말 너무나도 고급스러워요. 정말 디자인 면에서는 깔 게 없습니다, 이 차량. 그리고 밑쪽에 봐주시면요, 확실히 또 이 대형 세단임을 알려주는 것처럼 듀얼 머플러까지 정말 멋스럽게 들어가 있고, 확실히 또 스포티한 분위기까지 보여주고 있고요. 또 마감은 항상 이렇게 크롬 마감까지 완벽하게 해주셨습니다. 옵션으로 보시면요, 범퍼 쪽에는 후방 감지 센서, 그리고 번호판 위쪽으로 보시면은 후방 카메라까지 당연히 들어가 있고요. 그럼 이 차량 제가 트렁크 공간도 한번 살펴봐 드릴게요. 네, 안쪽에 보시면 정말 깊습니다. 골프백 실을 수 있나? 당연히 실을 수가 있고요. 넉넉한 적재 공간 때문에 풍부하게 적재 공간 사용할 수가 있고, 또 손 팀장이 보는 또 청결도 상태까지 완벽합니다. 네, 이렇게 지금 적재 공간 활용률 정말 좋은 트렁크 공간까지 살펴보셨고요. 이어서 조수석 쪽 측면부 쪽 보도록 할게요. 이쪽도 지금 이 앞도어 뒷도어와 교환이 되어 있는데 지금 제가 자세하게 봐도 단차나 도색 차이는 거의 느껴볼 수가 없습니다. 그만큼 완벽하게 수리가 되었기 때문에 걱정하지 마시고 타셔도 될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지금 이 800만원대 인피니티 명품차 M37 차량의 외관 컨디션까지 살펴봤는데요. 정말 검정색 바디인 만큼 정말 고급스럽게 지금 관리까지 잘 되어 있고요. 이제 실내로 들어가서 실내 컨디션, 옵션, 공간성까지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들어가시죠. 이렇게 M37 차량의 실내 공간에 탑승까지 해봤는데요. 제가 매번 말씀드리지만 정말 이 인피니티 차량의 이 착좌감은 정말 예술이에요. 정말 고급스러운 소파 위에 앉아있는 편안하게 기댈 수 있는 그런 시트 포지션, 정말 착좌감 굉장히 끝내주는 모습까지 보여주고 있고요. 시동부터 한번 걸어보도록 할게요. 정말 너무나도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이어서 추가적인 옵션을 설명드리면요. 일단 운전석과 조수석에는 위쪽으로 보시면은 네, 바로 전동 시트 옵션 들어가 있고요. 운전석 같은 경우에는요, 도어 트림 쪽으로 해가지고 1번, 2번 메모리 시트까지 추가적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자, 그럼 이제 추가적인 옵션들 살펴보도록 할게요. 천장 쪽 보시면요, 정말 빼먹을 수 없죠. 바로 이렇게 원터치로 시원하게 열리는 바로 썬루프 컨디션 완벽하고요. 닫힐 때도 지금 어디 하나 지금 잡소리 하나 없이 완벽하게 닫히는 모습까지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어서 전방 쪽 보시면요, 이렇게 ECM 눈부심 방지 룸미러 들어가 있고요. 그 뒤편으로 보시면은 전방 후방 2채널 블랙박스까지 설치가 완벽하게 되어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외관에 보셨던 네, 후방 카메라 너무나도 선명한 화질로 잘 나온 모습까지 보여주고 있고요. 지금 이렇게 조향 방향에 맞게끔 핸들 가이드선까지 연동이 되기 때문에 정말 편리하게 주차까지 사용 가능하시고요. 프리미엄 세단에만 들어가 있는 바로 그 옵션, 바로 아날로그 시계까지 완벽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정말 고급스럽게 잘 관리가 잘 되어 있고요. 그 밑쪽에 보시면은 당연히 dual full auto 공조 에어컨까지 들어가 있고, 이 공조 현황들은 다 디스플레이 창으로 확인이 가능하십니다. 밑쪽 쭉 내려오시면은 각종 미디어, 라디오, 퀵 버튼이 들어가 있고요. 이 차량이 또 메인이죠. 기어봉 쭉 내려오시면은 운전석과 조수석에 겨울철에 정말 필수 아이템 열선 시트 들어가 있고요. 여름철에 정말 제 엉덩이를 시원하게 지금 해줄 수 있는 통풍 시트까지 각각 들어가 있습니다. 가운데 보시면 이 차량의 select 버튼들, 드라이빙 모드들 들어가 있고요. 이어서 핸들 쪽 보도록 할게요. 핸들 또한 이렇게 전동식 telescopic 기능이 가능하기 때문에 원하는 포지션에 맞게끔 조절까지 가능하십니다. 우측에 보시면요, 일단 크루즈 컨트롤 기능들, 좌측에 보시면 이 트립창 컨트롤할 수 있는 버튼들과 그리고 밑쪽에 보시면은 블루투스 핸즈프리 버튼 기능까지 완벽하게 들어가 있고요. 이렇게 앞좌석 공간까지 확인해 보셨고요. 이제 뒤로 넘어가서 뒷좌석 공간성과 그리고 컨디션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넘어가시죠.
네, 이렇게 뒷좌석 공간에 탑승까지 해봤습니다. 일단은 뒷좌석도 마찬가지로 앞좌석과 동일하게 착좌감 너무나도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일단 공간성에서는 정말 우리나라 차량 중에 그랜저 이상급으로 공간성 확보 잘 되어 있기 때문에 저 같은 덩치 좋은 남자들 뒤에 두 분 타셔도 전혀 부족하지 않은 공간성까지 갖고 있습니다. 이 패밀리 세단 차량으로 너무나도 추천드리고 싶은 부분이고요. 그리고 시트 컨디션 보시면요, 와, 어디 하나 해진 데 하나 없이 깔끔하게 관리까지 해두신 모습 확인되고 있습니다. 공간성 넓고요, 옵션 많고요, 인테리어 하나하나 너무나도 프리미엄하게 지금 잘 꾸며 놓으셨습니다. 네, 이 차량 얼마라고요? 바로 880만원. 정말 전국 최저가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이제 앞으로 나가서 이 차량 엔진 소리 한번 들려드리고요, 마무리 한번 도와드릴게요. 네, 이렇게 또 인피니티 M37 차량 엔진 소리 들어보기 위해서 본넷까지 시원하게 개방까지 해봤습니다. 지금 바로 엔진 소리 한번 들려드릴게요. 네, 이렇게 엔진 소리까지 확인해봤습니다. 확실히 세계 10대 엔진이 들어가 있는 인피니티 M37 차량, 정말 엔진 V6 6기통답게 정말 정숙하면서 부드러움까지 지금 보실 수 있습니다. 다시 한번 더 인피니티 M37 차량 제가 스펙 설명 간단하게 설명 도와드리면요, 2012년형 모델이고요. 주행거리 16만 킬로 주행된 중고차 성능기록 보상, 앞도어와 뒷도어만 단순 교환이 있는 무사고 차량입니다. 이 차량 오늘 아빠의 드림카에서 정말 파격적인 전국 최저가 바로 880만원, 1000만원도 채 안 되는 880만원에 전국에서 가장 저렴하게 판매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네, 오늘 보신 이 M37 차량에 대해서 조금 더 궁금하시거나 관심이 있으시거나 구매 의사가 있으신 분들께서는요, 밑에 나온 유튜브 댓글이나 상단에 보이시는 저희 아빠의 드림카 대표번호 연락 주시면요, 제가 직접 받아서 한 분 한 분께 친절하게 상담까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도 이렇게 이 1000만원도 채 안 되는 프리미엄 세단 가성비 정말 끝내주는 이 M37 차량 영상 끝까지 시청해 정말 감사드리고요. 종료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 이 시간에도 이렇게 메리트 있고 가성비 있고 매력적인 차량들만 선별해서 다시 돌아오도록 할게요. 그럼 지금까지 아빠의 드림카의 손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